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함께 인사 나누고 어, 우리 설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심을 담아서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어, 보통 설교 시작하면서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뭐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인사들 많이 하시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어, 삶을 살아가면서 하루 종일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환대받는 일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누군가에게 정말로 반갑고 정말로 좋은 마음으로 환대받아보신 분 계십니까? 큰 식당이나 옷가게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런 인사를 하는데 어, 저는 그분들의 그 말에서 어, 진짜 사랑을 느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정말 뭐 사랑합니다, 뭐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라는 인사를 많이 하지만 어, 마음을 담은 환대, 어, 정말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받는 일을 하는 것은 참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수 있고 서로를 환대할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 삼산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만큼은 우리가 서로에게 정말 마음을 담아서 축복해주고 사랑해주고 반겨주며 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벌써 열왕기서 사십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여로보암 왕, 여로보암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어, 열왕기서를 읽으면서 굉장히 많이 등장했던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이런 표현들이 많았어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그 여로보암, 바로 북왕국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로보암 왕은요, 이름은 같아요. 똑같은 여로보암인데 그 사람이 아닙니다. 연표를 한번 보여주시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여로보암 왕은 기원전 칠백팔십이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으로 올랐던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왕입니다. 다른 연표를 보여주시면요, 첫 번째 여로보암, 우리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여로보암 왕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파란색 동그라미 친 여로보암 왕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여로보암 왕은 이름은 여로보암이라고 똑같지만 편의상 여로보암 이 세라고 알려진 이 여로보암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는 왕이나 지도자를 평가할 때 다양한 각도에서 그 사람의 업적을 평가합니다. 어떤 왕은 그 왕의 통치 기간 동안 나라의 발전을 가져온 왕이 있었고요. 또 어떤 왕은 그 나라의 평화를 위해 굉장히 애썼던 왕도 있었고요. 또 어떤 왕은 그 나라의 경제적인 부흥을 가져온 왕도 있습니다. 어떤 왕은 군사적인 힘에 집중해서 나라의 영토를 아주 넓게 확장하는 왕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열왕기서는요, 왕을 평가할 때 오직 한 가지 기준을 가지고 그 왕을 평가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왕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잘 이끌었느냐. 그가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주님의 자녀된 삶을 살았는가. 딱 이 한 가지 기준을 가지고 왕을 평가합니다. 간혹 어떤 지도자에 대해서 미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그 시기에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살긴 했지만 그래도 덕분에 우리나라는 참 잘 살게 됐어. 그래도 그때 그 왕의 공적이 굉장히 크니까 함부로 평가할 수 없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말은 굉장히 위험한 말인 것 같아요. 나라를 우리의 가정으로 빗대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아버지가 돈을 굉장히 잘 벌어와요. 나가서 엄청난 돈을 벌어와요. 대신 집에서 가족들을 엄청나게 괴롭혀요. 가족들에게 폭언을 일삼고 폭력을 일삼고, 하지만 돈을 잘 벌어오는 아버지예요. 우리는 그런 아버지를 보고 좋은 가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가정을 보고 행복한 가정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왕으로서 아무리 경제적인 부흥을 일으키고, 왕으로서 아무리 나라를 넓게 확장하고, 왕으로서 문화적인 꽃을 피웠다 할지라도 그 왕으로서 그 민족, 그 백성들의 삶을 평안하게 인도해 주지 못했다면 그 왕의 업적은 결코 훌륭하다라고 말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왕은 그런 임무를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 특별하게 기름 부은 지도자예요. 성경에 보면 삼중직이 있습니다. 특별하게 기름을 붓는 세 가지의 직이 있어요. 왕과 제사장과 예언자.
그런데 왕은 이 기름을 부음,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은 지도자입니다. 특별한 지도자라는 거예요. 기름은 부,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라는 의미는 성령이 그에게 함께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성령이 그에게 함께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왕으로서 자기 맘대로 자기 뜻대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맡아서 다스리라는 의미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아주는 지도자로 세움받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열왕기서를 사십여 시간을 쭉 살펴보면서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그 부분에서 부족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왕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온전히 통치하지 못하고 그의 마음이 흔들려서 곁길로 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많은 성경의 구절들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로보암 왕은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본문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로보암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대요. 말 자체가 조금 어, 이상하긴 하죠. 네, 둘 다 여로보암이라서. 어, 여로보암 이 세가 느밧의 아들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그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들이 아님에도 같은 이름을 쓰고 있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그 여로보암의 뒤를 이어 나도 여로보암 왕처럼 나라를 다스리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름을 여로보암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여로보암 이 세는요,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을 열심히 쫓아서 그를 따라했어요. 그 결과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열왕기서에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모든 왕을 평가할 때 여로보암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구절들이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을 여로보암으로 삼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요, 제발 제발 다른 왕들은 그 여로보암 좀 닮지 말라는 의미였어요.
여로보암처럼 행하지 말아라. 그를 닮지 말라는 의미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절대로 닮지 말라고 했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을 쫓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던 왕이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이 아닌 역사서를 보면요, 성경의 평가와는 다르게 이 여로보암 이 세는 굉장히 훌륭한 업적을 남겼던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로보암 이 세를 어떤 사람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광개토 대왕이다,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광개토 대왕이 어떤 왕인지 잘 아시죠? 뭐 자세한 건 몰라도 그의 가장 큰 업적, 우리나라 고구려의 영토를 저기 만주까지 아주 넓은 영토를 회복했던 광개토 대왕입니다. 우리 민족의 영웅 같은 존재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이스라엘의 광개토 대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영토를 굉장히 넓게 차지하며 잃어버렸던 영토를 다 되찾았던 엄청난 업적을 가지고 있었던 왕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십오 절 후반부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어디에서부터? 하맛 어귀에서부터 어디까지? 아라바 바다까지 땅을 회복했대요. 지도를 한번 보여주실까요? 사실 이 지도를 봐도 네, 얼만큼을 더 확장했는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 보던 이스라엘 지도보다 더 많이 확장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맛 어귀라는 것은 저 북쪽 저 끝 부분을 이야기해요. 저 북쪽 위에서부터 아라바 바다, 아라바 바다는 사해 바다를 말합니다. 저 밑에 사해라고 써 있는 지역이 있죠. 그러니까 저 북쪽으로는 하맛 어귀에서부터 남쪽으로는 아라바 바다까지, 그리고 동쪽으로는 요단강 동편의 암몬 땅까지 잃어버렸던 영토를 다 회복함으로 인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광개토 대왕처럼 나라를 확장시켰던 훌륭한 업적을 가지고 있었던 왕이 바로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그동안 다른 왕들이 나라를 잘 못 다스리면서 빼앗겼던 땅들을 다 되찾아왔어요. 만약에 우리나라에 어떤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을 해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우리나라의 땅들, 뭐 독도, 뭐 분쟁이 있었던 독도, 뭐 저기 북쪽으로는 어, 저 만주까지 우리 땅을 막 다 되찾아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가 그 대통령을 얼마나 훌륭한 대통령입니까? 그렇죠? 대단한 업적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입니다라고 평가할 거예요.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로보암 이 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로보암 이 세는요, 무려 사십일 년간이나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했던 사람입니다. 그 연수로 따져보면요, 북이스라엘의 왕들 중에서 가장 오랜 기간 왕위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에요. 제가 열왕기서를 쭉 살펴보다 보니까 왕이 바뀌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병들어서 죽거나 전쟁에서 다쳐서 죽는 경우에 왕이 바뀌고, 혹은 반역 때문에 그 신하들의 그 역모에 넘어가는 바람에 반역으로 왕이 목숨을 잃어서 왕이 바뀌는 경우, 크게 두 가지예요. 그런데 사십일 년 동안이나 긴 시간 동안이나 왕 위에 올라서 앉아 있었다라는 것은 그동안 병들지 않고 건강관리도 굉장히 잘했다는 뜻이고, 전쟁에 나가서 심각한 부상도 입지 않았다는 뜻이고, 자기 신하들을 잘 다스려서 반란도 일으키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왕의 지도력이나 통치력이 얼마나 대단하다라는 반증이 되겠습니까? 사십일 년 동안이나 나라를 다스렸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성공적인 왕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실제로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역사상 가장 큰 번영을, 다윗 이후 솔로몬 이후로 가장 큰 번영을 누렸다고 합니다. 정치, 경제적인 측면에서 최고의 업적을 이룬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역사적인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가 좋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 여로보암 이 세를 위대한 왕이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시 이십사 절 말씀 볼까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여로보암 이 세의 이 훌륭한 업적을 남겼던 왕에 대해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그가 아무리 대단한 업적과 대단한 일을 해내더라 할지라도 높이 평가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높이 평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아무리 성공했어도, 세상적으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잘 나가도, 명예를 얻어도 하나님이 보실 때 인정하시지 않는 인생은, 그 삶은 실패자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대요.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 하고 궁리하였답니다. 그러면서 그가 혼자 말합니다. 아, 이렇게 해야겠다. 내 곡간을 헐고서 얼마나 많은 소출을 얻어, 거두어 들였는지 창고가 좁아서 더 이상 쌓아둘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창고를 헐고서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들을 거기에다가 쌓아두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기 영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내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기면 되겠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아무리 많이 쌓아두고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었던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예수님은 이렇게 부자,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쫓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거두고 아무리 많은 것을 쌓고 내 손에 아무리 많은 것을 쥐고 있다고 하더라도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가져가시면 누구 거게, 누구 것이 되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실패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나의 힘으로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고 쌓았다 할지라도 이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후하고 부르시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내가 쌓은 업적, 나의 힘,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많이 쌓아두고 거기에 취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여러분들께서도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가장 사랑받는 제자였다고 말하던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베드로가 세상에서 존경받을 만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까? 아니면 뭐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까? 아니면 엄청난 지식과 학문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에게 높은 존경과 명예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까? 아무것도 가질 것 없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요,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자기가 소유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을 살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제자들의 삶에 동행하시며 역사하셔서 그들을 사용하실 때 그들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그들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된 삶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된 것이 아니었습니까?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쫓아갔던, 심지어는 우상들까지 섬겨가면서 모든 걸 다 자기 힘으로 하려고 했던 이스라엘의 타락한 왕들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길을 걸어갔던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아니면 이스라엘의 왕들과 같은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저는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시간 삶의 자리에서 시간을 구별하여 함께 예배하고자 유튜브로 방송으로 함께 예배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세상의 수많은 유혹을 이겨내고 이 자리에 나오셨잖아요. 그렇죠? 교회 나오는 게 그냥 당연히 나오는 것 같지만, 쉽게 나온 것 같지만 여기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이 있었습니까? 갈까? 말까? 집에서 쉴까? 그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일 그 재밌는 드라마 많이 하더라고요. 그죠? 제가 설교 조금이라도 만약에 늦게 끝내면 집에 가서 그 드라마도 못 보고, 이 시간에, 그죠? 친구들하고 조금 나가서 재밌는 시간 보낼 수도 있고, 가족들하고 밥 먹으면서 편안하게 쉴 수도 있고, 아니면 직장에 남아서 일하면 남들보다 돈 일 점 오 배, 두 배 벌 수 있잖아요. 그 모든 거 포기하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내 취미를 위해서, 나의 쾌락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시간 내버려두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버려두고 예수님 쫓아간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시간 여러분이 가지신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내가 손에 쥘 수 있는 건 많이 있지만 우린 그걸 버려두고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내 삶의 인도자 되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에 박수를 보내고, 그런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을 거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요, 때때로 오는 이 유혹을 넘어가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오늘은 승리했는데 내일 또 승리하리란 보장이 없어요.
오늘은 승리하고 참 좋은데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남들은 다 자기 개발한다고 어디 가서 뭐 자격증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디 가서 일해서 더 많은 돈을 버는 사람도 있고요. 그냥 다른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는 그거보다 예수님이 좋아 라고 선택하고 이 자리에 나왔지만 문득문득 그들의 삶이 부러워 보일 때가 있어요. 나만 이러다 실패하는 거 아닌가? 다른 사람들은 이 시간에 돈 벌어서 좋은 차도 사고 좋은 집도 살고 여행도 가고 행복하게 즐기면서 사는데 난 하나님 앞에 맨날 나와서 예배하는데 내 삶은 바뀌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럼 우리 흔들리잖아요. 어떻게 하지? 나도 그냥 밖에 나가서 적당히 적당히 하나님 신앙, 하나님 붙들고 적당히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는 게 더 복받는 길 아닌가? 이런 유혹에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주일날 한 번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충분한데, 주일날 한 번 봉사하는 것도 그 정도면 훌륭한데 뭐하러 금요일, 수요일 새벽마다 나와서 예배를 꼭 드려야 되나? 우리 주변 사람들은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신앙생활 정도껏 해도 괜찮다. 예수 너무 열심히 믿지 말아라. 교회 너무 푹 빠지면 안 된다. 교회 너무 빠지면 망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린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이기에 그 말이 터무니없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때때로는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내 삶이 정말 망하면 어떡하지? 솔직히 두렵고 걱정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그 유혹을 이겨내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평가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를 기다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목적이 다릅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삶의 기준이 달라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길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나의 시간을 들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이 무의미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세상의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그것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귀하고 복된 가치라는 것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주님의 백성들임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길 소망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가장 오랫동안 왕에 올랐던 여로보암 이 세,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황금기를 누렸던 이 이스라엘의 왕, 세상에서 그의 업적은 셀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펼쳐보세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일곱 절이죠. 일곱 절. 세상에서 그의 업적은 굉장히 길고 크게 평가하지만 성경은 그 대단했던 여로보암 이 세의 업적을 단 일곱 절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았다. 그마저도 부정적인 평가로 평가되고 있어요. 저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기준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 더 많은 돈을 벌었나? 어떤 사람이 더 좋은 차를 타고 다니나? 어떤 사람이 더 좋은 집에 사나? 누구 집 아들이 더 좋은 직장에 취직했나? 네 집 아들이 더 좋은 결혼을 했나? 좋은 대학에 입학했나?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은 서로 경쟁하며 자랑합니다. 그런데 예수 오래 믿고 하나님만 따르며 살았는데 좋은 집이 없고 좋은 차가 없고 좋은 직장이 없고 좋은 학벌이 없으면 우리는 진 것처럼, 내가 마치 실패한 것처럼 좌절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걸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쫓아가는 인생이잖아요. 하나님을 쫓아갈 때 내가 지금 비록 가지고 있지 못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의 삶이 아닌가요? 당장 내가 좋은 직업을 갖지 못했다고, 좋은 차를 갖지 못했다고 실망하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만큼의 복을 우리 삶에 반드시 허락해 주실 거예요. 성경은 열왕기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요, 더 갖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누려보기 위해서 우상까지 섬겨가면서 자기 삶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으면 그게 물불 가리지 않고, 그게 하나님인지 우상인지 가리지 않고 다 그냥 제 손에 움켜쥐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움켜쥐기 바쁜 것이 아니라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화려하고 멋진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평가는 그와 다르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평가를 기다리는 주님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를 마치면서 함께 이 찬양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함께 불렀던 찬양인데요. 찬송가 육백이십 장 여기에 모인 우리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이런 가사가 있어요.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담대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